자, 아침에 절인 그 동치미 무. 와, 작아졌어요. 좀 절여진 것 같은데요? 자, 여기다 이렇게 넣어보고, 여기 밑에 물이 좀 생겼으니까, 자, 물이 생긴 거를 좀 약간 밑에 물이 이 무에서만 나온 물입니다. 약간 뒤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래 거는 위로, 위에 건 아래로. 이제 아래 거는 여기다 따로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 물이 간간할 것 같아요. 자, 자, 여기다가 무를 에, 하루 절였습니다. 물이 이만큼 나왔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아, 물이 여기 있구나. 물이 여기서 무에서 나온 물이에요. 이만큼, 이만큼 무에서 나온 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청하고, 무는 미리 절이고 무청은 그 다음에 어, 한 반 정도? 반 정도 절이고, 무는 하루 절이고, 무청은 반나절 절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과, 양파, 그 다음에 어, 대파, 마늘, 그 다음 청양고추, 생강 갈은 거. 이 녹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다, 여기다가 넣지 않고 우선 여기 액체에다가, 무에서 나온 물에다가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을 좀 끓여가지고 식힌 다음에 넣을게요. 자, 이거 갈으려고 하는데 양파 두 개, 사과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청양고추, 청양고추, 그 다음에 요거는 갈지는 않지만 요거 고추 삭힌 거, 고추 삭힌 겁니다. 자, 색깔이 까맣기 때문에 이 간장을 약간 넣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추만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갈은 거를 여기 망에다가 부어줍니다. 건더기는 안 들어가게. 그래야 맑은 물만 들어가게 이렇게 불러줍니다. 사과가 많아요. 근데 많아가지고 한 번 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갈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청, 그, 절인 고추, 절인 고추하고 사과. 사과하고 양파를 갈아 넣은 그 국물인데, 어, 여기다가 이제 이 매실액, 매실액을 제가 맛을 보니까 단맛이 조금 필요해요. 매실액. 둘, 셋, 네 개 정도. 하나 더 넣을까요? 다섯 개. 과일이 들어갔는데 간을 보겠습니다. 아, 매콤하고 약간 달콤하고 맛이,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른 건 다 했는데 간도 이제 맞췄습니다. 여기다가 밀가루 풀을 쓰려고 그래요. 밀가루 크게 두 숟가락, 적당히 세 숟가락. 그래서 이 잘 풀어야 돼요, 먼저. 근데 이게 풀기 전에 불을 올리면 이게 뭉쳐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잘 푼 다음에 불을 올려야 됩니다. 예, 이게 그 유산균의 먹이가 되죠, 밀가루가. 자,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보글보글 올라오는 거 보이죠? 가장자리 막 올라오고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네, 뚝배기라 은근히 끓고 없는 관계로 우선 밀가루 풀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넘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끓다가. 그럴 때는 이제 숟가락을 뭐 이렇게 놔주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음, 그럼 넘지 않는다고 그래요. 한번 시범적으로 해볼까? 이렇게 놔두면은 넘지 않는다고 그래요. 끄겠습니다. 아, 요거는 절인 거고, 요거는 제가 국물을 지금 전체적으로 풀을, 풀을 아까 쓴 거를 갖다 여기다 부었습니다. 식혀서. 그래서 국물을 맛을 봤더니 약간 짭짤해요. 그래서 제가 물을 두 번을 더 넣었습니다. 그래서 간을 지금은 딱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물을 여기다 넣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삼분의 이 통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삼분의 이 통. 음, <clears throat> 간도 맞고, 제가 이제까지 동치미 만들면서 실패를 한 이유가 짜게 해서 변하지 않게 해서 어, 거기다가 물을 타서 먹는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오늘은 이거를 좀 물을 어, 잘 절였고, 어, 그 다음에 무청도 많이 넣고 넉넉하게, 다른 건 갈아서 체에 걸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마늘하고 파는 갈은 거를 넣었어요. 제가 그거를 뭐 망에다가 넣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갈은 걸 넣었어요. 그리고 국물은 간간하게 짜지 않게, 오늘의 가장 포인트는 짜지 않게 담았다는 거예요. 짜게 담으면 항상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 하루나 이틀 정도 밖에 두었다가 실온에 두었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을 예정입니다. 자, 이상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